자야 자야 명자야, 명자 언니 집으로 출발. 와, 이 집인가 봐요. 무슨 일이고? 태어나서 이렇게 예쁜 집 처음 본디. 떨어지는 빗줄기를 맞으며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나도 어릴 때 우리 집에 저런 포도가 있었거든.
저게 캠벨 포도야, 캠벨. 이름이 캠벨이고, 저거, 뭐, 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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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지?
우리는 청포도였어, 집에. 근데 지금은 이제 다 없어졌어. 잘랐어.
요, 블루베리. 얘는 금전의 집에서 시집 보내드리고, 어.
음. 아, 진짜? 블루베리가 언니 너무 싱싱.
어, 이제 먹을 시간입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 돌죠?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어, 이거는 구문되고, 이것도 구문되고, 이것도 구문되고.
응, 응, 응. 다 구우면 되고, 어, 언니.
음, 야는 나중에 보고 여기다 같이 올려. 이거 야, 내 야채 올릴게.
어.
우리
감사합니다.
가수 목소리가 와쩔러. 어? 가수가 아까, 아까, 아주,
지금 먹는 음식을 배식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나누니까 또 조금 좋네요. 나 갖고 먹으니 거의 식당 스케일인데.
배식!
<laughs>
내가 손이 커, 원래.
손이 큰 명자 언니가 이렇게
아.
몸에 커가,
많이
어.
내가,
파절이를 준비했어요.
근데 모자라는 거보다 언니 나도 남는 게 좋아.
음, 남는 게
살아 살아 겹살아!
아, 아니야. 좀
반갑다.
이 조금만 노랑노랑 꽂고요. 좀 기다려 보세요.
네. 좋아요.
딱 놓고,
어.
이 곰치죠?
어, 곰치를 딱 놓고, 파절이를 딱 놓고,
음. 음. 또 뭐 넣어요?
뭐 넣을까? 마늘 구운 거 놔.
마늘 넣을까? 아, 나 안 구운 거.
그래? 그럼 생마늘 놔.
응.
생마늘을 딱 놔가, 나가 딱 덮어가,
넣고, 싸서,
이렇게 해가,
술이랑 같이 먹어야겠다.
줄기. 응, 자.
아, 음, 쩝쩝쩝쩝.
그거는, 그거는 곰치. 요거는 이제 명, 오이지 내가, 내가 담은 거야.
맛있는데. 음.
넣고, 어,
이게, 이게 명이?
음.
명이나물, 오이지 하나 넣고, 얘, 얘, 얘,
명나물.
음.
얘, 딱 한, 한 덩이씩 넣고, 저리 파절이 넣고.
김치 넣고. 아,
신기하대.
그러니까 유튜브에 하도 많이 나오니까
너무 많이 나.
음.
어디서 많이 보긴 봤는데 어디서 봤지? 이러.
그러면서 하는 말이 유튜브에서 보던 사람을 저
음.
옆에서 보니까
옆에서 보니까 신기하대.
신기하다.
음.
내가 젓가락질을 못해갖고 금자야.
음. 진짜?
자, 아우, 야,
금자 언니다. 언니도 한 입 쏙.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응.
<laughs>
응. 자, 이제 내가 다른 걸 또 해줄게.
음.
상추에다가,
상추가 진짜 싱싱하다.
상추에다 당, 당귀를 하나 딱 올려가.
야채가 엄청.
장기 좋아하나?
넌 나 다 좋아해.
응.
음.
먹고. 어, 아니, 상추에다가 당귀잎을 딱 올려가. 상추에다가 당귀잎을 딱 올려가. 고기를 한참 딱 넣고, 양파를 하나 딱 넣고, 요래 넣고,
음. 음.
마늘 넣고.
마늘 넣고, 얘 쌈을, 얘 조금만 넣고, 내가, 요건 누구 입으로 갈 거냐?
음.
실장 입으로 갈 건데?
어? 명자 언니 입으로 들어가자.
내 입으로 들어.
요건 누구 입으로 갈 거나?
음.
명자 언니 입으로 들어가네.
<laughs>
근데 도망갔지요. 지랄하고 안 와, 여기를.
나오나가 안 와?
어? <laughs>
나오나 콘서트 한다는 말인데?
하하호호, 너무 분위기 좋죠?
응, 응. 음.
하는데 결정 이렇게 직접 먹고 해.
먹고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고기를 먹어.
잠시도 입이 쉬질 않습니다.
근데 이런 게 더 맛있더라고.
<laughs>
맛있다.
이거 왜냐하면 이게 기름, 돼지 기름에 구워지니까 엄청 맛있어.
우리 어렸을 야채 엄청 먹었다. 저거 여기서 구워갖고.
아, 그래?
이거 굽어가.
음.
노동.
어제 점심 때도 양파 이거 큰 거 하나 딱 집에서 구워 먹고.
처음부터 끝까지 고기를 구워준 우리 금자 언니. 어우, 다리 아프겠다.
응.
하지만 나는 맛있게 먹었네.
그래, 이제 나는 그래도 사람 손님인데 굶길 수 없잖아.
그렇지.
아무리 친구라도.
음.
아, 이거, 이거, 이거 안에 거 해야
뭐 하시?
이 차로
돼.
아, 안에 거.
곱창 전골.
요 안에 게, 이게 내장이
잘라, 잘라야
어, 완전
길어.
디야.
맛있었지.
내장이,
금자 언니가
향이 길어.
곱창이 길어.
직접 키운 대파랑
그래서 잘라야 돼.
살살해.
맛있게 호로록 호로록. 이 술은 누가 다 먹지?
우리는
음.
아, 빗소리 좋다.
저는 많이 드린다.
우리, 우리 마음이 왜냐면, 그렇게 이렇게 하다 아, 뚝배기는 엄청 먹으려고 땀 흘리고.
마음이
어, 오늘 정말 일 년 전부터 벼르고 별러서 이제 일 년 만에 명자 언니 집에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요. 풍경이 너무 좋고, 그리고 또 이 언니가 또 너무 화통해서 그, 그 화통한 그 성격 때문에 이 음식 한번 보세요. 손이 너무 커서 지금 이렇게 많이 남았어. 예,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이 예쁜 화단, 예, 이 예쁜 마당들 너무 좋고, 또 이 비, 이 분위기와 더불어 빗소리가 또 하나의 또 효과를 또 더해줘서 정말 여러 가지로 너무 힐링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나 또 올 거야! 이제 집에 갈 시간입니다. 박기사, 운전해!